안전상비의약품인 타이레놀을 언제 복용하면 좋을지에 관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영빈 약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안전상비의약품인 타이레놀을 언제 복용하면 좋을지에 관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레놀의 성분은 아세트아미노펜이기 때문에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명으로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간단하게만 설명하자면 아세트아미노펜은 해열 진통제이기 때문에 해열, 열을 내리고 진통, 통증을 진정시킬 때 복용할 수 있겠죠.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몸살 기운이 있을 때는 열과 근육통을 동반하게 되는데요. 종합감기약이나 몸살감기약에는 기본적으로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신 접종 후 몸살 기운에도 타이레놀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통이나 치통, 관절통, 생리통, 요통 등 여러 가지의 통증에는 아세트아미노펜이나 소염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세트아미노펜에는 소염작용이 없어서 저의 경우 약국에서 염증을 동반한 통증에 소염진통제를 주로 권합니다. 하지만 소염진통제는 위장관이나 신장 기능이 약해진 경우에 무리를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있거나 평소에 위장이 약하셨던 분들, 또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아세트아미노펜은 공복에 복용하더라도 위장에 거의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빈속에 약을 먹어야 한다면 아세트아미노펜을 선택해주세요. 네 번째, 아세트아미노펜은 임신 초기부터 수유기까지 전기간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성분입니다. 정말 특별하죠? 하지만 과용하지 않는 선에서 복용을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의약품은 생후 4개월 이후에 아기들도 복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럴 때는 액상형의 현탁액이나 시럽제로 몸무게에 따른 용량에 맞게 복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좌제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아이들이 열이 날 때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제를 먼저 복용하고 그래도 열이 떨어지지 않을 경우 한두 시간 후에 이부프로펜 계열의 해열제를 추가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성분 의약품은 소염 진통제와 교차 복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특징입니다. 대신 두 가지 의약품을 한 번에 복용하는 것보다는 하나를 복용한 이후 1시간이 지나도 약효가 나타나지 않을 때 나머지 약을 추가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로 소염진통제에 알러지가 있는 경우나 치아 교정 중일 때도 아세트아미노펜의 복용을 권장합니다. 아무리 안전한 의약품도 정확한 용법, 용량을 지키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독으로 돌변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 더 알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박영빈 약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